아버지, 정말 아버지세요? 저는, 저는 제가 버려진 고아인 줄 알았어요. 성희 엄마가 저에게 너는 천한 고아의 딸이라고 했어요. 아주머니 다정 이모는. 아주머니는 제 이모였군요. 제가 버려진 게 아니라 성희에게 빼앗긴 거였군요. 은호는 재원의 손을 잡고 무릎 꿇고 오열하듯 말을 한다. 김재원은 십삼 년 만에 나타난 은호의 생부였고 지은호는 그를 아버지라고 부르며 온몸을 떨고 있었다. 김재원은 마스크를 벗고 은호를 향해 손을 내밀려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한다. 은호야, 우진아, 내가 너희 아버지다. 십삼 년 동안 지옥 속에서 너희를 찾아 헤맸다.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야. 고성희 그 악마가 우리 가족을 찢어놓았지. 재원은 은호를 품에 안고 통곡하듯 말을 한다. 맞다, 내 딸. 너는 천한 아이가 아니야. 너는 김재원의 딸이다. 나는 너희를 지키기 위해 내 목숨을 걸었고 내 명예를 버렸다. 이제 내가 돌아왔으니 고성희에게 우리가 겪은 모든 고통을 갚아줄 것이다. 조옥래는 자신이 은폐했던 십삼 년의 죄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 옥래는 재원에게 말을 한다. 재원아, 미안하다. 내가 너희 남매의 명예를 위해 성희의 협박에 넘어가 너희 아이들을 고아원에 보냈다. 다정이는 내가 살아있다고 믿었어. 다정이는 평생 죄책감 속에서 살다가 결국 성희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 내가 성희에게 복수해야 해. 그때 병실 문이 거칠게 열리고 이지혁이 들어선다. 지혁은 김재원의 생존과 은호와 재원의 극적인 재회를 목격하고 질투심과 충격에 휩싸인다. 지혁은 은호에게 비밀을 숨긴 죄책감과 새로 나타난 생부에게 은호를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강렬한 불안감을 느낀다. 지혁은 은호의 손목을 잡고 강하게 말을 한다. 지은호, 지금 이 남자는 누구십니까? 당신은 지금 나의 아내입니다. 함부로 누구에게 아버지라고 하는 겁니까? 당신의 친부는 이미 죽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은호는 단호하게 말을 한다. 지혁씨, 이분은 제 아버지세요. 김재원 전무. 살아계셨어요. 저는 이제 고아가 아니에요. 그리고 지혁씨, 당신은 왜 저에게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나요? 당신은 옥래 할머니가 깨어나신 후에 알게 될 비밀이 있다고 했잖아요. 당신은 저에게 진실을 숨기고 있었군요. 지혁은 재원에게 말을 한다. 김재원 전무님, 저는 김다정 여사님의 아들 이지혁입니다. 그리고 은호 씨의 남편입니다. 저는 다정 어머니의 복수를 위해 은호 씨와 결혼했습니다. 전무님의 복수는 제가 대신할 겁니다. 당신은 은호 씨와 우진이에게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와서 생부의 자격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재원은 지혁의 오만함에 분노한다. 재원은 지혁에게 경고하듯 말을 한다.
이지혁. 나는 내 딸에게 복수할 권리를 양보할 수 없다. 내 어머니의 복수? 좋다. 하지만 고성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나 김재원이다. 내가 은호를 사랑한다면 내 복수를 도와라. 아니면 내 딸에게서 손을 떼라. 내가 은호에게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나는 안다. 내 어머니 김다정은 너희가 김재원의 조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지혁은 재원의 정확한 정보에 충격을 받는다. 지혁은 절규하듯 재원에게 묻는다. 어떻게, 어떻게 그 진실을 알고 계십니까? 당신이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면 왜 지금 나타나셨습니까? 어머니의 죽음을 막을 수 있었지 않습니까? 재원은 슬픔에 찬 눈으로 은호를 바라본다. 재원은 고통스럽게 말을 한다. 나는 십삼 년 동안 성희의 감시 속에 갇혀 있었다. 겨우 탈출했지만 다정의 죽음을 막지 못했지. 나는 성희의 가장 깊은 비밀을 알고 있다. 김다정의 사고 뒤에 숨겨진 더러운 공작을. 은호는 지혁과 재원의 대화 속에서 지혁이 진실을 숨겼다는 것을 확신하고 배신감을 느낀다. 은호는 지혁에게 차갑게 말을 한다. 지혁 씨, 저에게서 떨어지세요. 당신은 사랑이 아닌 복수의 도구로 저를 이용하고 있었군요. 저는 이제 아버지와 함께 성희 엄마에게 복수할 거예요. 우리의 결혼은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지혁은 은호의 배신감에 찬 눈빛과 단호한 결별 선언에 무너진다. 지혁은 절규한다. 안 돼. 은호야. 당신은 나의 아내야. 박진석 회장의 서재는 거대한 책장과 묵직한 가구들로 가득 차 마치 이 집안의 수십 년간의 비밀을 꽉 붙잡고 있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지혁이 서재의 문을 닫고 들어섰습니다. 문 밖의 세상에서 지은호가 던진 결별 선언의 잔혹함과 어머니 고성희에 대한 복수를 완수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이지혁의 정신을 끊임없이 짓눌렀습니다. 그는 지금 어머니에게 버려진 아들, 아내에게 버려진 남편, 그리고 이 거대한 복수극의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외톨이였습니다. 이지혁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서재 안쪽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가 서재 중앙의 그림을 덮고 있는 흰 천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이 그림은 박영나가 위로의 그림이라며 그의 서재에 보낸 것이었습니다. 이지혁이 천을 걷어내자 거대한 캔버스에 묘사된 고통받는 영혼을 안아주는 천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천사는 깊은 어둠 속에서 절망에 빠진 한 남자의 지혁을 닮을을 강렬하게 끌어안고 있었는데 그 천사의 얼굴은 다름 아닌 박영나의 얼굴이었습니다.
이지혁이 천천히 그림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그림 속 천사의 눈빛에서 지은호에게서 끝내받지 못한 계산 없는 순수한 위안을 느꼈습니다. 이지혁이 혼잣말처럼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위로 위로라 결국 나에게 남은 건 이 허상뿐인가. 지은호, 너는 나의 구원이 아니었어. 너도 결국 나를 버리고 너의 핏줄을 찾아갔지. 나는 이 복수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는데 이제 혼자서 무엇을 더 잃어야 하는 거지. 그때 문이 조용히 열리고 박영라가 두 잔의 와인을 든 채 서재로 들어섰습니다. 그녀는 짙은 보랏빛 실크 잠옷을 입고 있었으며 긴 머리는 풀어 헤쳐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이지혁의 그림자를 쫓는 맹목적인 집착과 승리의 예감으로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영란은 이지혁의 흔들리는 뒷모습을 놓치지 않고 와인잔을 서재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영라가 속삭이듯 달콤하게 말했습니다. 지혁씨, 이 그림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당신을 생각하며 밤새도록 그린 거예요. 당신의 고통받는 영혼을 안아줄 수 있는 건 세상에 나 하나뿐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지혁은 돌아보지 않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박영라, 당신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지금 당신이 와야 할 곳은 이 서재가 아니야. 당신은 고성희 회장의 딸이야. 영라가 테이블 쪽으로 천천히 걸어와 그림을 응시하는 이지혁의 등 뒤에 바싹 다가섰습니다. 그녀의 뜨거운 체온이 이지혁의 차가워진 등에 닿았습니다. 영라가 이지혁의 귓가에 숨결을 불어넣으며 간절하게 속삭였습니다. 왜 아니겠어요, 지혁씨. 내가 이 방에 온 이유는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외롭기 때문이에요. 당신은 지금 복수심에 타들어가고 있지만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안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은호 언니. 그녀는 복수에 미쳐 당신을 떠났고 새로 나타난 친부에게 정신이 팔려 당신의 슬픔 따위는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어머니, 고성희 회장. 그 여자는 당신의 심장까지 도구로 썼잖아요. 영라가 이지혁의 어깨에 기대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달라요, 지혁씨. 나는 당신의 그림자가 아니에요. 나는 당신의 아픔 그 자체를 사랑해요. 당신의 그 잔혹하고 고독한 눈빛을 위해 나는 내 모든 것을 걸 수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내가 안아줄게요. 당신의 복수 나를 이용해서 완성하세요. 이지혁이 천천히 몸을 돌려 박영라를 마주했습니다. 그의 눈은 절망과 야망 사이에서 번쩍였습니다. 그는 영라의 두 손을 잡아챘습니다. 그녀의 손은 뜨거웠습니다. 이지혁이 박영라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감정을 토해내듯 말했습니다. 영라야, 고맙다는 말로는 부족해. 당신만이 나를 이해하는 유일한 사람인 것 같아.
은호, 그녀는 나를 버렸어. 아주 잔인하게. 그녀는 나의 진심을 믿지 않았고 끝내 나를 고성의 회장과 똑같은 악마로 만들었지. 그녀는 나에게서 등을 돌려 그녀의 친부에게 돌아갔어. 나는 이제 아내도 어머니도 핏줄도 없는 완전히 혼자가 됐어. 당신도 나를 이용하려 온 거지. 솔직하게 말해. 당신의 욕망을. 영란은 이지혁의 고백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가장 나약해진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영나가 이지혁의 손을 꽉 잡고 그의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뜨거운 불꽃 같았습니다. 영나가 숨막히는 듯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용당하는 것, 그거야말로 내가 당신에게 원하는 거예요, 지혁 씨. 은호 언니는 당신을 버렸지만 나는 당신만을 사랑해요. 나는 당신의 그림자도 복수의 도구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은호 언니와는 다른 도구일 거예요. 나는 당신의 복수를 완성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게요. 이 집안의 모든 권력과 비밀, 아버지 박진석 회장의 명성, 그리고 성희 엄마의 숨겨진 치부, 이 모든 것을 내가 당신에게 가져다 줄게요. 내가 당신의 복수를 위한 완벽한 도구, 당신의 새로운 아내가 되어줄게요. 이지혁은 영나의 유혹과 제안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의 이성은 이미 절망과 복수심에 의해 마비된 상태였습니다. 그는 영나를 지은호의 대용품으로, 그리고 복수를 위한 완벽한 트로이 목마로 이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지혁이 영나의 얼굴을 두 손으로 붙잡고 그의 눈빛은 차가운 얼음처럼 빛났습니다. 그는 영나의 눈에 비친 자신의 잔혹한 얼굴을 확인하는 듯 했습니다. 이지혁이 단호하고 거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좋아, 박영나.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우리는 결혼하자. 당신은 나의 복수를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거야. 내가 당신을 이 집안의 안주인, 이 그룹의 여왕으로 만들어줄게. 하지만 당신이 가져와야 할 것은 단순히 비밀이 아니야. 당신은 당신 아버지의 명성을 나에게 바쳐야 하고 고성희의 숨겨진 블랙박스까지 나에게 넘겨야 해. 이 모든 것을 나의 손에 쥐어주고 은호를 무너뜨려. 내가 그녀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았을 때 그녀가 얼마나 후회할지 지켜보게 해줄게. 영나는 이지혁의 악마적인 요구에 흥분한 듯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녀는 복수의 파괴력과 이지혁의 집착에 전율했습니다. 영나가 이지혁의 손에 입을 맞추며 굴복하듯 맹세했습니다. 네, 지혁씨. 기꺼이 그렇게 할게요. 나는 당신의 영원한 아내가 될 것이며 가장 충성스러운 종이 될 거예요. 당신의 명령에 따라 이 집안의 모든 것을 가져다 바칠게요.
은호 언니가 당신을 버린 것을 뼛속 깊이 후회하게 만들어줄게요. 우리는 성희 엄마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고 이 집안을 지옥으로 만들 거예요. 우리의 결혼은 영원한 악마의 맹세가 될 거예요. 이지혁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영나의 얼굴을 잡고 강렬하게 키스했습니다. 그들의 키스는 사랑이나 열정의 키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 복수심, 그리고 치명적인 거래를 피로 봉인하는 듯한 격렬하고 잔혹한 맹세였습니다. 키스가 끝나자 이지혁의 얼굴에는 비로소 짓밟힌 야망이 다시 불타오르는 듯한 냉혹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불륜과 거래는 박진석 회장의 서재, 이 집안의 가장 깊은 곳에서 피의 맹세처럼 영원히 굳어졌습니다. 고성희는 김다정의 죽음 이후 잠시 평화를 되찾는 듯 했지만 김재원의 생존 소식에 광란에 가까운 공포에 휩싸인다. 그녀는 서재 뒤에 숨겨진 밀실로 들어와 자신의 비밀 자료를 뒤진다. 성희는 떨리는 손으로 밀실에 숨겨둔 십삼 년 전 김재원 실종 사건 관련 서류와 다정과의 거래 기록을 꺼낸다. 성희는 공포에 질려 중얼거린다. 성희는 혼잣말로 말을 한다. 김재원. 김재원이 살아있었다니. 내가 분명 그를 죽였다고 확신했는데 그가 돌아왔다면 모든 진실이 폭로될 거야. 박진석의 명예는 물론이고 나의 모든 것이 무너진다. 성희는 재원의 생존이 자신의 모든 거짓말을 끝낼 유일한 위협임을 알고 재원을 다시 제거할 계획을 세운다. 성희는 비서에게 전화를 건다. 성희는 차가운 목소리로 비서에게 명령한다. 지금 당장 십삼 년 전 김재원 실종 사건의 모든 관계자를 찾아. 특히 그의 감금 장소를 알던 자들을, 그리고 이지혁의 모든 움직임을 감시해. 그가 은호와 결별했다면 박영나를 이용해 이지혁을 완전히 내 편으로 끌어들여야 해. 비서는 성희의 명령에 복종한다. 비서는 성희에게 묻는다. 회장님, 이지혁 씨의 복수심이 너무 강합니다. 영나 아가씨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성희는 냉혹하게 말을 한다. 복수심? 이지혁의 복수심은 돈과 권력 앞에서 무너질 거야. 영나에게 이지혁을 유혹하여 그의 회사를 접수하라고 지시해. 그리고 김재원. 그에게 돈을 제시해. 영원히 이 나라를 떠나 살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만약 거부한다면 이번에는 반드시 죽여야 해. 성희는 재원의 과거의 약점을 떠올린다. 재원은 십삼 년 전 회사의 치명적인 비리에 연루되어 있었다. 성희는 비열하게 웃는다. 성희는 승리감에 찬 목소리로 말을 한다.
김재원, 내가 나타난 건 내 파멸이 아니라 나의 새로운 기회다. 나는 내가 연루된 비리를 이용하여 내 딸 은호에게도 가장 더러운 수치심을 안겨줄 거야. 너는 결국 내 딸의 발목을 잡는 죄인으로 죽게 될 것이다. 성희는 자신의 절대악을 확인하고 만족한다. 그녀는 성경책을 들고 잠시 명상하듯 눈을 감는다. 성희는 비웃듯 성경 구절을 읊조린다. 성희는 나지막이 말을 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백십육. 나의 신은 돈과 권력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지옥까지 갈 수 있다. 외곽의 허름한 창고 건물 깊은 곳, 십삼 년 전 김재원이 고성희의 추적을 피해 몸을 숨겼던 비밀 은신처. 바깥 세상의 화려함과는 완전히 단절된 어둡고 습기가 배어나오는 공간이었습니다. 간이 침대와 오래된 테이블, 그리고 벽 한쪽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회사 비리 관련 자료들이 이 공간의 목적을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긴박하게 이곳으로 피신한 후 김재원과 우진의 보호 아래 잠시나마 안정을 찾았지만 정신적인 충격과 복잡한 감정은 그녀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지은호는 창문도 없는 벽을 등지고 앉아 앙상하게 마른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남편이라 믿었던 이지혁의 차가운 배신과 자신의 친부라고 나타난 김재원의 강렬한 복수심 사이에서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김재원은 테이블에 널린 두툼한 서류철을 정리하고 있었고 우진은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성경책을 펼쳐들고 있었습니다. 팽팽한 침묵이 세 사람을 감쌌습니다. 지은호가 마침내 참을 수 없다는 듯 고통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지만 그 속에는 분노와 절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제가 제가 지혁 씨를 얼마나 믿고 사랑했는데. 저는 그 사람의 고통을 함께 나누려 했고 그 사람이 고성의 회장의 아들이든 아니든 상관하지 않으려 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저에게 김다정 아주머니가 제 이모라는 진실까지 숨길 수 있었죠? 그가 저에게 준 사랑이 그저 고성의 회장에게 복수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었다는 사실이 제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것 같아요. 김재원은 정리하던 서류를 탁 소리가 나게 내려놓고 지은호에게 다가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와 연민으로 뒤섞여 있었지만 눈빛만은 강한 의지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김재원이 지은호의 손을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감싸쥐었습니다.
은호야, 너의 고통을 짐작하고도 남는다. 하지만 잘 들어라. 그 애송이는 어머니의 복수라는 늪에 빠져 너를 이용한 것에 불과하다. 그는 이미 영혼이 병든 자다. 너를 속인 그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하지만 너의 잘못은 단 하나도 없다. 내가 그를 믿었던 것은 순수한 마음 때문이었으니까. 지은호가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며 고개를 세차게 저었습니다. 아니요. 제가 지혁 씨를 믿고 결혼한 것이 제 최대의 실수였어요. 저는 저는 그 사람이 저에게 다가온 진정한 이유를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하죠? 이 모든 것을 무너뜨려야 하는 건가요? 제가 믿었던 사랑의 대가로 그에게 똑같은 고통을 돌려줘야 하는 건가요? 저는 성희 엄마가 아니에요. 저는 복수심에 미쳐버린 괴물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그녀의 절규는 은신처의 차가운 공기를 찢는 듯 했습니다. 김재원이 지은호의 어깨를 붙잡고 강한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명령조였지만 그 안에는 딸을 향한 보호 본능이 담겨 있었습니다. 너는 괴물이 될 필요가 없다, 은호야. 너는 이제 더 이상 고성희 회장의 딸이 아니다. 너는 나의 딸, 김재원의 딸이다. 너의 피 속에는 너의 이모, 다정이의 억울함이 흐르고 있다. 그 억울함을 풀고 정의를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운명이다. 너는 나와 함께 고성희에게 복수해야 해. 내가 바로 성희의 파멸을 목격할 가장 중요한 증인이야. 김재원이 테이블 위에 서류철을 펼쳤습니다. 봐라, 은호야. 나는 고성희가 박진석 회장을 속이고 회사의 공금을 빼돌린 모든 비리 자료를 가지고 있다. 그녀가 어떻게 무고한 내 동생 다정이를 파멸시켰는지에 대한 증거도 찾았다. 우리가 복수하는 것은 악을 갚는 것이 아니다. 정의를 세우는 것이다. 너의 이모를 위해, 그리고 너의 행복했던 과거를 되찾기 위해. 그때 구석에서 조용히 성경을 읽고 있던 우진이 자리에서 일어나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우진의 눈빛은 비록 유약해 보였으나 확고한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진은 김재원과 지은호 사이에 서서 나지막하고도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은호 씨. 저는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용서가 복수보다 더 강한 힘이라고 믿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천이백이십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당한 복수를 외친다 해도 그 끝은 결국 또 다른 악을 낳을 뿐이에요. 지혁 씨가 은호 씨에게 상처를 준 것은 사실이지만 그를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이 고통의 사슬을 끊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백삼십사 칠.
은호 씨의 영혼이 먼저 평안을 찾아야 해요. 김재원은 우진의 순수한 믿음이 담긴 말에 잠시 흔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의 얼굴에 고통스러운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주 짧은 순간이었습니다. 김재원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우진의 말을 끊었습니다. 우진아, 너는 아직 이 세상의 잔혹함을 모른다. 용서? 성희에게는 용서란 없다. 그녀는 내 동생의 목숨을 앗아갔다. 다정이는 너에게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다. 너는 그녀의 억울함을 잊었느냐? 내 원수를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로마서 천이백십구 하신 말씀은 우리가 스스로 심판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정의를 위해 싸우지 않는다면 누가 다정이의 억울함을 풀어줄 것이냐? 김재원은 울분에 차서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십삼 년 동안 복수만을 위해 살아왔다. 매일 밤 다정이의 비명소리를 들으며 잠들었다. 나는 이제 와서 용서라는 허울 좋은 말로 내 동생의 피를 외면할 수 없다. 우리는 이 싸움을 멈출 수 없다, 우진아. 너의 이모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성희를 심판대에 세워야 한다. 그때 지은호의 재킷 주머니에서 진동이 울렸습니다. 이지혁에게서 온 긴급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지은호는 김재원과 우진의 대화를 멈추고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화면에 뜬 이지혁의 메시지는 짧았지만 그 내용은 핵폭탄급의 충격을 담고 있었습니다. 수신 이지혁 은호야, 당장 S대학병원 특실로 와. 옥내 할머니가 갑자기 위독하시다. 고성희가 할머니를 처리하기 위해 사람을 보낸 것 같아. 할머니는 당신의 친부에 대한 진실을 알고 있는 유일한 증인이야. 내가 당신에게 경고하는 마지막 기회야. 당신이 직접 할머니를 지키고 고성희의 악행을 막아야 해. 시간이 없어. 지은호의 얼굴은 메시지를 읽는 동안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져 바닥에 부딪혔습니다. 깨진 화면 너머로 이지혁의 잔혹한 경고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지은호가 공포와 분노가 뒤섞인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 옥내 할머니가 위독하시대요. 성희 엄마가 할머니를 해치려 하고 있어요. 할머니는 제가 버려진 후에도 저와 이모를 돌봐주셨던 분이세요. 저에게는 어머니와 같은 분이세요. 제가 가야 해요. 당장 병원으로 가야 해요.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출입문 쪽으로 달려가려 했습니다. 김재원이 날카롭게 외치며 그녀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는 성희의 잔혹하고 치밀한 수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안 돼, 은호야. 멈춰. 그건 성희의 함정일 수 있다. 그녀가 지금 이 시점의 유일한 증인인 옥례 할머니를 그냥 두었을 리가 없어. 그건 분명 너를 유인하려는 마지막 수단일 거야. 내가 가면 너까지 위험해진다. 우리가 이렇게 숨어 있는 것은 너를 지키기 위해서다. 지은호가 김재원의 팔을 붙잡고 격렬하게 흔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강물처럼 흘러내렸습니다. 함정이라뇨. 설령 함정이라 해도 저는 외면할 수 없어요. 할머니는 성희 엄마에게서 저를 보호하려다가 이렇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이대로 숨어 있다면 저는 고성의 회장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제 이익을 위해 타인의 희생을 방관하는 그런 괴물이 되고 싶지 않아요. 아버지, 제발 저를 막지 마세요. 김재원은 은호의 도덕적인 의무감과 복수를 향한 자신의 집착, 그리고 딸을 향한 복종심 사이에서 격렬하게 갈등했습니다. 그는 은호를 잃을까 두려웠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자신의 동생 김다정의 강인한 의지를 보았습니다. 우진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지은호의 떨리는 어깨를 감쌌습니다. 우진은 김재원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은호 씨를 믿어주세요. 성경에 선을 행하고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십구 하셨습니다. 은호 씨가 할머니를 구하려는 것은 순수한 선의입니다. 이 선한 의지가 성희의 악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은호 씨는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제가 은호 씨와 함께 갈게요. 지은호가 우진의 손을 뿌리치고 김재원에게 더욱 절박하게 간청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김재원에게 증명하려 했습니다. 아버지, 저를 믿으세요. 저는 더 이상 성희 엄마에게 휘둘리던 나약한 딸이 아니에요. 저는 김재원의 딸입니다. 저의 이모를 대신해 복수를 완성하려는 당신의 딸이에요. 저는 할머니를 지키고 성희 엄마의 악행을 막을 수 있어요. 저를 보내주세요. 저는 약속해요. 반드시 돌아올게요. 김재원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은호의 강한 의지에 결국 승복했습니다. 그는 이지혁의 문자 메시지 이면에 숨겨진 잔혹한 계산을 직감했지만 딸의 눈빛에서 그 어떤 망설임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은호의 얼굴을 잡고 마치 마지막 유언을 남기듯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김재원이 지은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좋다, 은호야. 내가 가라. 하지만 내 말을 단 하나도 잊지 마라. 내가 누구인지 잊지 마라. 너는 복수의 도구가 아닌 정의를 세울 김재원의 딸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지혁의 말을 완전히 믿지 마라. 그는 복수에 미쳐 있어. 그가 널 경고한 것은 순수한 의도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 그는 옥례 할머니를 이용해 너를 다시 그의 곁으로 끌어들이려 할 것이다.
너의 마음을 흔들고 너의 복수심을 이용하려 할 것이다. 명심해. 그는 너의 적이다. 지은호가 고개를 끄덕이며 김재원의 손에 자신의 뺨을 비볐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와의 이 복수의 맹세를 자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네, 아버지. 잊지 않을게요. 저는 김재원의 딸입니다. 저는 지혁 씨에게 다시 속지 않아요. 저는 할머니를 구하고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와 우리는 성희 엄마에게서 모든 것을 되찾을 거예요. 이제 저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아요. 저는 그들의 악행을 무너뜨릴 거예요. 김재원이 마지막으로 은호를 힘껏 안아주었습니다. 그들의 포옹은 단순한 작별이 아닌 피로 맺어진 복수 동맹의 맹세였습니다. 김재원은 은호에게 주머니에서 꺼낸 작은 호신용 스프레이를 쥐어주었습니다. 이걸 가져가라. 성희의 수하들은 잔인하다. 조심해라, 은호야. 지은호는 스프레이를 단단히 움켜쥐고 깊은 심호흡을 했습니다. 그녀는 우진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우진은 슬픔에 찬 눈으로 지은호에게 성경책을 내밀었습니다. 우진이 은호에게 말을 했습니다. 은호 씨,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십구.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선한 마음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부디 무사히 돌아오세요. 지은호는 우진에게 희미하게 미소를 지어 보인 후 단호한 발걸음으로 은신처의 문을 열고 어둠 속으로 나섰습니다. 그녀의 뒤를 쫓는 고성희의 잔혹한 그림자와 이지혁이 설계한 치밀한 복수심의 덫은 그녀의 운명을 예측할 수 없는 더욱 깊은 파국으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김재원은 문이 닫힌 후에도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서 딸이 사라진 어둠을 응시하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이미 복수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